2월 10일 경술일 하루 금전운. 사주로 보는 하루 운세 꿀팁. 오늘의 금전운 사주 명리학으로 빠르게 알아볼까요? 2월 10일은 바로 경술일입니다. 오늘의 에너지. 경술일은 금과 토의 강한 기운이 지배하는 날이에요. 금은 재물과 결정력, 토는 안정과 기반을 의미하죠. 오늘은 냉철한 판단력이 금전운을 좌우합니다. 금전운 포인트. 수기운이 강한 분들은 협상이나 거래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화기운이 약한 분들은 지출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핵심 포인트. 조심할 부분. 완벽을 추구하다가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는 날입니다. 지나친 분석보다 빠른 실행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행운의 루틴. 오늘 금전운을 높이고 싶다면 지갑에 동전 하나 추가하기를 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금전운의 새로운 흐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행동 없는 꿈은 환상일 뿐이다. 오늘 하루 빠른 결단과 적극적인 태도로 금전운을 끌어당겨 보세요.